먼저 한다 말했다.
맘대로 하라고.
로이 머스탱부터 간다.
어. 아, 머스탱 젖사기인데 씨발 저거. 뜨면 개사기야 저거. 로저 개사기.
아, 이름님 감사합니다. 이름님 열심히 할게요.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름님.
아, 잠깐만, 좆됐다. 씨발, 뭐 머스탱이 바로 걸리네. 1 나와가지고. 잠깐만.
어?
머스탱 바로 갈게요. 빨래.
아, 이거 말되나 이거.
개사기인 그냥. 아, 이름이.
하니까 뭐 한두 번 하나.
네, 얘 최근에 영상 찍었어.
아, 진짜 좋아 얘는.
에이스인데 저, 아,
개사기.
에이스 타령하고 있는 에이스의 1000배는 좋구만. 지금 고아를 화염 쓰는구나.
에이스 줘놓고요.
아, 영어 레벨 붙어있네.
씨발.
모남살인데 이거 대체.
아, 잠깐만, 느낌 쎄하다, 이거.
아, 데코도 해주지 마라 그냥.
어디가 쎄한데?
씨발 개사기니까.
아, 스킬 쿨타임이.
아, 0레벨 달리는 거 그냥 개사기야.
아니, 아, 그냥 W 세요.
아, 스킬 쿨타임이 너무 긴데?
3레벨 스킬 배우잖아.
쿨 타임 1초구나. Pinpoint 사격. 그거 1인기야. 써, 바로 써. 뭐야.
한번 써.
머스탱 좋단다, 씨발.
1초잖아. 그냥 바로 써. 그냥 쭉쭉쭉 써.
W 좀 써라.
가만히 있으라, 좀.
Pinpoint 사격 써라.
뭐 소환 하루 종일 할래 근데?
아, 손 뒤에 다 됐다.
아, 뭐하노 근데.
W.
쓰고 W 쓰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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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가보자.
Q.
Q Q Q Q Q.
Pinpoint, pinpoint.
아,
존내 갈겨.
느리다 느리야 손.
느려 손 씨.
소리 느린 게 어디 있는 꽈리네, 이게.
어, 느린 거야.
가지고 있는데 그냥 안 뒤지는 건데, 몹이.
아, 개사기네 씨.
그냥 이 없이 사기.
아니, 이 캐릭으로 약호 부렸나 지금.
시작됐다.
어?
시작됐다.
아, 이런 데 물렸다, 이거.
개사기.
내가 봤을 때 이거. 진짜 물렸다, 캐리.
아니 이 캐릭으로 물렸나.
캐리 뭔가 느낌부터 이상하다. 아, 잠깐만.
존나 좋은데. 이 스킬 바로 써 그냥.
개사기인데?
너 좀 맛있어.
들어갔어야지.
그 주변 범위에 나간다. 불지옥 마냥. 바로 써 이 스킬.
오. 이 없이 사기.
핀포인트.
그냥 개사기.
핀포인트.
아, 그냥 개사기다 씨.
그냥 십상.
Q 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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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가.
와. 전템 아까워 돼 얘는.
자, 보자, 공.
차원의 뭐 잠깐만. 있잖아 1인기.
어렸을 때는 저 싸게 타는 건 다시는 하지 마라. 기싸게 때리기 싶다.
Q 스킬 하고 W로 1인기 먹으면 돼.
저사기 맞아.
W 써.
아, 뭐야?
아, 뭐야, 그냥 먹어지노 뭐야?
아, 야, 야, 들어가자, 벌레, 벌레,
개사기라니까. 나 최근에 찍었다니까?
아이, 아야 씨.
들어가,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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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들어가. 그냥 나오잖아, 이런데, 그냥. 소탄 정점. 왜 정점에 부리는지. 이거 뭐야, 근데?
정신 차려고 이제 방까지 안 좋았으면서.
민캐, 민캐 맞지? 놀래라.
이게 아닌데?
많이 하네, 벌레 가면.
스킬은 힘이던데?
개십사기, 개사기, 말사기, 조사기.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 근데 개, 아, 그냥 가라 지금.
안 먹어지노?
뭐한데?
아, 안 먹어지노? 어?
그냥 가가지고 치면 그냥 녹겠구만.
아니 이 없이 사기일 땐.
안 먹어질 때, 근데.
그냥 바로 가. 그냥 저가 되지 말고.
정말? 정말?
아이고 씨발 떼고 아.
근데 이 캐릭으로 3번 나오는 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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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아,
아니
아니 이 캐릭으로
가보자.
3번 실화가.
3번 나.
아, 들어, 들어, 들어.
와.
아, 자, 플레이.
아 근데 하는 건 씨발 뭐야.
플레이 진짜 눈 섰네 진짜 씨.
1등 할게요. 아, 힘 찍어, 그냥.
힘쓴 게 맞아 근데.
힘 많이 째요.
야, 한방? 설마?
밑에 거.
떨어져.
와,
핀포인트.
아, 짭, 찐이었나?
핀포인트. 지금 구별 못하나? 초보가.
요즘 안 돼. 요즘 안 돼 근데.
핀포인트. 지제 그냥 존내 잡고.
젖사기 개사기.
332, 아.
리자몽 3단 진화하고 나서 리자몽 되고 나서 그래서 내가 진화. 아이고.
메가전 하면은 즉사생기라.
아이고 씨. 애초에 리자드도 없는데 뭐 씨발 뭐 내가
메가리자몽 있는데.
없는데.
때려봐라 스킬.
없어.
와, 조싹이다 그냥.
아유, 뭐야, 이거. 화염방사, 잠깐만. 아니, 개사기구만.
이게 끝이야 이 씨발. 이게 제일 좋아.
아, 코 시작됐다. 야, 코 시작됐어.
끝하면 많이 해라, 씨발. 아니, 뭐야.
아, 들어주지, 들어주고 있나, 씨.
화염방사가 아니라 그냥 녹겠구만. 아니,
아이.
안 보이나? 0레벨 없는 거.
아니.
없어, 뭐 할긴데. 독템 있는데.
와, 아니, 컨트롤 뭐야, 근데.
원래 이 새끼 면상 돌려야 돼.
W, 날개로 적을 쳐서 데미지. 아유, 개사기구나.
아, 예, 뭐 스택 좋은 캐릭터구나.
많이 좋아. 저 쓰레기니까.
이거 한 방이다, 내가 봤을 때. Q. 때려라, Q. 뭐 하나 한 방인데.
어. 와, 먹어지는 속도 뭐야?
덩덩덩덩덩덩덩.
이거 갖고 약고 탔어, 이거. 이 캐릭터고 약고 탔어.
아, 전형택 하면은 어차피 메가리자몽으로 변신해.
독템 있는데 뭐, 영레벨 없어?
내가 봤을 때.
안 한다 이거 씨발.
내가 리자몽 되면 그건 알잖아.
내기할래?
내가 진화하는 순간 그때부터는 걔 못 말리는 거.
메가진 아닌데, 내기고?
없어.
아유, 지구로 변신하는구나, 씨.
아이고. 그냥 우리 행성 그냥 빠뿌는구나. 니 혼자서.
아, 그냥 개사, 아니, 잠깐만.
아 빨게 내가 그러면.
충돌 무신 것 같은데?
아, 근데 포션을 왜 안 써?
넘어다니다.
너무 하나 말해줘야 되나, 이거.
아니, 위로 넘어가지잖아.
오늘 왜 깰라고 했는데. 아, 나 뭐 하나하나 말해줄까. 아, 씨.
개소리야. 문 달라는 적이 없는데?
들어가, 그러면. 아,
아,
필요 없어.
조싸.
개사기고. 와, 뭐야, 이거.
조싸기, 그냥 조싸기, 그냥 한 방에 20, 한 방에 20. 이거가, 이 캐릭터가 약간 탔다.
아니, 이 캐릭터로 지금 약혼한다, 지금, 진짜. 알스킬 뭐야.
이게 끝이야 이 씨발.
용의 분노, 잠시만, 씨.
아이고.
존나 쓰레기야. 몇 팩이라 보이잖아.
아, 자, 이 스킬이 영웅 레벨 있었네. 아이고, 약호, 씨.
아니, 한 번 더 먹고 소환 막아도 되잖아요, 힘쓰씨.
많이 먹어라 이 뻥아들아. 옆에 쫑알쫑알 씨.
아, 나 조싸기, 그냥.
멍아?
바로 전탭. 못됐다, 이거 한 방이다, 이거. Q 한 방이다.
자, 아니, 전체 체력이 10%면, 잠깐만. 아니, 개사기구만.
아, 약간 타다.
약호 타더만, 이거.
존나 세다.
아, 그 씨발 그 아버지가 문제랬지 내가.
존나 세다.
아, 씨. 약호에 당했다.
저걸 던지게?
아, 또 당했다.
끝이야.
아.
아, 또,
아, 많이 해.
메가 치면 그거 메가 돼.
아, 쳐올게. 내가 아 많이 대라.
아, 메가, 아유, 메가 됐다, 씨발.
리자드도 안 되는데. 씨. 아, 나 찌질하고.
뭐야, 한 방이네, 씨.
아니, 뭐, 그래서 리자 타령하노. 리자드는 리자몽 전 단계인데.
아, 맞네 씨발.
뭐, 개소리 하고 있나, 아까부터.
<laughs> 맞네 씨발.
아니, 뭐, 진화를 뭐, 퇴화하나. 어?
<laughs>
당신은. 아니, 진화가 아니라 퇴화를 하려 하노.
아, 포디 안 해봤나, 너?
아까부터 리자드 거리고 있나.
아무도 데리고 안 해주길래 한 거야.
님들 이거 진짜 쓰레기로 생각하고 있는 거야? 지금 부감 잡히는데?
잡아, 이거.
많이 잡아. 끝이니까 이제.
와, 한 판에 100만원 벌리는 캐릭터를 쓰레기 타령해?
내가 봤을 때?
많이 끝내 이씨.
가잖아, 지금. 지구 던지고.
끝이야 이게 씨발 0레벨 되면 이게 맞나 이거.
큐스킨 써, 빨리.
와, 데미지 뭐, 아니, 가만히 있어야지.
가만히 좀 있어라.
아, 아니, 뭐해, 이거.
토든 가라 꼬라지.
컨트롤 뭐야, 이거.
알아서 할게요 이 씨발.
아, 기상에 떨어질까.
옆에 쫑알쫑알 존나 많이 맞네.
아, 나 진짜 컨트롤 진짜 미안하네. 아, 이거 또 뭐야.
아, 컨트롤 미안하다. 또 두 마리 되잖아, 이렇게 되면.
아 헤로 박으면 돼.
아, 가만히 좀 있어라, 좀. 아, 나.
아, 가만히 좀, 가만히 좀, 가만히 좀. 뭐, 아니, 입구에, 개꼬에서 산다, 입구에서.
아니, 입구에서 치면
정말 정말
아,
되지, Q skill을.
씨발.
입구에서 하면 입구에서.
아니, 뭐야.
내가 하나를 말했어, 내가.
아, <laughs> 말해줄까, 진짜.
하나하나 다 얘기해줘.
그래, 이렇게 했어야지, 진짜.
그래, 이렇게. 뽕 깔고.
W 쓰고, 지구 던져!
알아 할게 이 씨발. 옆에 쫑알쫑알 좆도 못하는 것들이 말 존나
지워 던지기 한번 하고.
지구나 던지라고, 빨리.
쓸모 못하는 새끼들 말 존나 많노.
지워 던지면 때리고, 그렇지.
왼쪽이잖아, 빨리 가.
앞에 거. 그거 맞아.
아, 나 왼쪽이라니까.
진짜 맞아, 그거.
아, 맞았어. 잘했어. 아, 나 뭐하나. 아, 사상공.
잡았어 이 뻥하더라.
아.
뭐, 6분이 나와? 아유, 야코, 이씨. 진짜 난 아니다.
말게 그냥.
사실 내 기억에.
이 새끼 무한이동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이제.
아, 이 새끼 개쓰레기잖아.
개소리야 너 씨발 뭐하는 거지. 다음 스킬 생겨내 개사기예요.
아니, 요게를 잘해, 요습을. 뭐 하는데, 거기서.
아니 3레벨 때 개사기 스킬 생긴다고요 애씨.
아, 나 존나 시끄럽네, 캐리.
아, 잠깐만. 이 새끼 내 기억에 진짜 개쓰레기였다.
아 존나 시끄러워. 존나 사 씨발 최근에 시끄럽다.
최근에 지금 마히라, 씨.
들어가 봐라. 들어가서 스킬 한번 써봐라. 아, 예, 내 이거 캐리 몰라서.
W 그냥 개사기인 그냥. 아 진짜 보면 암.
읽어보지도 않았는데 바로 써. 아, 뭐야.
와 씨발 컨트롤도 안 되는 이거.
안 들어가진대, 애초에. 뭐 아끼면.
V 아 W 개사기라니까 이거 쿨 존내 빠름.
아, 미안하다. 씨발 캐릭터. 아, 진짜. 또 낚였다.
아, 너 꼴등해. 아, 너 꼴등하면 되잖아.
꼴등이야. 근데 제자리 찾아가 이 벌레야.
<laughs>
아 맞아, 뭐 내가 틀린 말 했나?
제가 말했어. 너 꼴등하면 되잖아, 그래, 너 꼴등.
그냥 개사기 보이지?
아, 개쓰레기다.
그냥 하는 꼬라지를 봐라.
와.
하는 꼬라지를.
아, 너 꼴등해. 자, 이러면 1등, 1등 든든해진다. 1등 라인.
그래서 먹었어 지금.
와, 안 가, 어디.
아 하는 꼬라지 씨발.
아, 존나 쓰레기다, 진짜. 아,
아 임페 앞에 모아놓고서 그거만 쓰면 먹어.
아!
쓰지 말라고 방금 얘기했는데 씨발 바로 썼구나.
아, 자리 찾아가는 거야, 자기 자리에.
아
궁 아닌데, 이거.
21 찍고 왔어야지 지금. 아 답답하다. 아 이제 왜 이렇게 시끄러운데 근데 개사기인데.
아,
아, 끝났네.
끝났음 이제. 존내 쎄. 전템 개사기. 뭐 이제
아, 미안하다. 씨발. 아, 임스 약호에 당했다. 잠깐만.
지금 두 마리 쳐먹어.
어디가 미안한데.
아 어디 가면 안 돼. 씨발 두 마리 쳐먹고 저 데미지 나오는 게 말이 되냐. 전템이 개사기인 게 V 쓰면 저 데미지 더 들어가. 보이지?
아, 조쌍, 조쌍, 그냥 조쌍.
그냥 개사기임.
그냥 쌍.
괜히 그냥 개사기. V 쓰고 써라. 아니 그걸 왜 써? 씨. 알작.
아, 갔네. 아.
어디로 가면 돼. 이제 한 방입니다. 개사기.
생타령은 1분 남았는데 지금 좆됐다, 지금. 아, 인스기를 못 깼다.
아, 고정해, 그러면.
그렇지, 제자리 찾아가. 보이지, 개사기. 이 없는 사기 보이지? 잡으러 왔잖아 지금.
얼마나 더 본 거야. 아, 개쓰레기다. 아! 아니, 뭐하라고, 이 개새끼야, 너.
나가. 이 자리 찾아가는 거야. 아, 이름님 보이죠? 저도 못하는 거.
아니, 개쓰레기 같은 거가 걸리나. 아, 미안하다.
자기 자리 찾은 거야, 자기 자리.
갈게. 아, 제자리 찾아서 간 거야.
아.
많이 싱얼거려.
이 같은 캐릭터.
야, 포지션 그 자리 맞아, 너. 너희 포지션 거기.
제자리 찾아간 거야, 제대로.
포지션.